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가족 점사 들고 왔어요.
아, 네네.
연예인.
연예인이시고,
네. 아빠는 60년 8월 1일이시고요.
네. 60년 8월 2일, 1일, 네.
1. 네. 그다음에 따님은 24년 5월 24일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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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일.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부녀를 들고 왔는데요.
네.
근데 이 부녀가 되게 독특하고 특별한 부녀예요.
네.
그래서 왜냐면 두 분 다 방송인이세요.
네네.
그래서 이 부녀에 대해서 특징 좀 잡아주시고 요즘 이 부녀의 속마음도 알아주시고 그리고 이 부녀가 좀 요즘 들어서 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생활 패턴은 또 어떤지 이런 특징 좀 잘 잡아주셔서 블라인드 테스트 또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clears throat> 남성분부터 한번 좀 보이는 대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보여져 있는 이미지가 욕해도 얄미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은 얄밉지가 않대. 그러면서도 굉장히 뭔가 이미지가 밝아요. 근데 이분도 어떻게 보면 되게 고집이 세요. 누구도 이 사람 고집을 꺾을 수가 없다라 나오시는데, 근데 여기는 이 우리 따님이 이렇게 사주팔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나마 아버지를 꺾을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다라고 말씀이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이는 상황에서 좀 봤을 때는 우리 아빠 같은 경우는 성격이 굉장히 좀 가부장적인 면들이 좀 많이 비춰진다고 말씀이 나오시고, 근데 이분은 뭔가 알아주는 사람이래. 자꾸 알아주는 사람이라고 나오시고, 올해 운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보니까 뭔가 해내도 올해는 뭔가 해낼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많이 비춰진다고 말씀이 나오시고요. 그리고 우리 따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사실상 그냥 이 말을 있잖아요. 많이 하는 사람으로 보여지지는 않으세요. 근데 말을 한마디 한마디 툭툭 내뱉는 게 너무 재밌대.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뭔가 이 사람은 센스가 넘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분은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 고집이 강한 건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나름대로 이해해 보려고 하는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비춰진다라는데 올해는 건강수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건강이요?
이분은 조금 보여진 부분에서는 뭔가 위장 쪽이나 그리고 허리 쪽으로 이렇게 자꾸만 뭔가 건강에서 좀 치고 들어오는 게 좀 있으실 수가 있다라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비춰진다라 나오시고요. 그냥 두 분은 참 그냥 말을 하는 게 그냥 일상적인 이런 대화가 되게 재밌어요. 재밌는 그런 느낌들이 되게 많이 비춰진다라 나오시고, 또 우리 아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툭툭툭툭 내뱉는 츤데레 같은 그런 역할이에요. 그런 느낌이 가족 간의 그런 것도, 그러니까 가족들 앞에서도 그런 느낌이고 대중으로 나왔을 때도 똑같이 이미지가 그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분은 일에 대한 열정도 많고 또 욕심도 굉장히 많으신데 또 불쌍한 사람도 도와가면서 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비춰지는데 이분 또한 또 뭔가 좋은 일 해도 잘 얘기 안 하는 스타일이네. 좀 그런 게 쑥스럽대. 경상도 남자처럼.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이렇게 비춰진다라 나오시고, 또 이 따님 같은 경우에도 뭔가 알뜰살뜰하게 막 아빠의 귀염둥이 딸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뭔가 아빠의 저격수? 막 이런 느낌들? 이런 게 좀 많이 비춰진다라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서로가 사실상 궁합적으로는 이 부녀간도 이렇게 궁합이 있다고 했을 때는 안 맞는 궁합인 거예요. 근데 이 안 맞는 궁합에서 자꾸만 재밌는 뭔가 시너지 효과들이 나와. 그래서 아마 방송을 해도 있잖아요. 여기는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도 같이 뭔가 했을 때는 좀 재밌는 그런 게 두 배로 생길 것 같아요. 웃음 바이러스 같은 그런 느낌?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비춰집니다. 여긴 또 어떤 분들인가요?
와, 선생님 가족 점사도 되게 잘 보시네요.
네, 여러모로 보죠. <laughs>
아, 여기는 예능의 대부 이경규 씨, 이예림 따님이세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이예림 씨는 이제 배우로서도 너무 열심히 하시고 계시지만 예능으로서도 너무
네. 아, 이분은 예능이죠. 배우보다 더 예능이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렸을 때는.
아빠의 피를,
아빠의 피를 담은 것도 있겠지만 아빠의 도움을 많이 받으셨어.
아빠의 저격수
그리고 또 재밌어. 그냥.
툭툭 던지는.
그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배우보다도 저는 예능인으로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예능인으로 가실까요?
지금도 예능인 아닌가요?
아, 네. <laughs> 이경규, 이예림 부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